안녕하십니까. 전국의 재미새 여러분. 대빵재미새 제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뭘 희한한 걸 좀 갖고 왔는데요. 자, 이게 뭘까요? 여러분 이런 거 보신 적 있으세요? 저는 보기는 봤었는데 산 건 이번이 처음이에요. 이게 뭐냐면 화분이에요. 화분. <laughs> 여기 가만히 보시면 구멍이 송송송송 엄청 많이 뚫려 있죠. 구멍이 엄청나게 많이 뚫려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화분을 제라늄을 심으려고 한번 사봤는데요. 얘가 이 상태로 배달이 오는 건 아니에요. 이렇게 배달이 와요. 이렇게 배달이 와서 이게 조립이 생각보다 어렵진 않아요. 이렇게 딱 풀면 이렇게 바닥재가 있고 여기에 이미 이렇게 그 결합시키는 색깔 보이시죠? 결합시키는 이렇게 검정색 이 결합시키는 이게 있어요. 그래서 이 화분이 지금 12호분이거든요. 12호분인데 아, 너무 큰데? 그러면은 얘를 이렇게 이만큼 올리시면 돼요. 이해되셨나요? 흙을 많이 넣고 싶으면 얘를 여기 이만큼 내리시고, 흙을 조금만 넣고 싶으면 이렇게 올리시고 하면 되는 원리더라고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돌돌돌 말아 가지고요. 보이시죠? 자, 돌돌돌 말아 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얘를 고정시키면 되는 아주 간단한 원리입니다. 근데 이거 처음에 제가 조립할 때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몰라가지고 처음에 엄청 헤맸어요. 근데 생각보다 뭐 이렇게 한 번만 해보면 원리를 금세 깨달아요. 여기를 이 부분을 이렇게 작게 만들어 가지고 여기다가 뿅 꽂으면 되는 원리예요. 자, 이렇게 하면 꽂혀졌죠. 이렇게 하면 고정이 된 거예요. 이제 화분이 됐어요. 자, 그래서 이 화분을 제가 이제 미리 이렇게 두 개를 만들어 놨는데요. 자, 얘가 12호분이지만 이렇게 실린더 원통형이기 때문에 흙이 엄청 많이 들어갑니다. 보통 우리가 쓰는 화분들은 밑이 좁아지는 구조잖아요. 근데 얘는 이래서 흙이 굉장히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제가 이 화분을 왜 샀냐? <laughs> 이제 그게 중요하죠. 사실은 얘는 이 화분 종류 중에서 가장 작은 미니 사이즈예요. 여기가 12, 여기가 15. 제일 미니 사이즈고요. 제가 원래 사려고 했던 화분을 보여드릴게요.
보이시나요, 여러분? 보이세요? <laughs> 제가 안 보이죠? 이게 이 화분 시리즈 중에서 제일 큰 거예요. 45에 이게 아니다. 아니다. 하여튼 제일 큰 사이즈. 나 좀 사이즈가 기억이 안 나는데 여튼 50은 넘어요. 가로가 50 넘고 이렇게 큰 화분이에요. 이거 안에도 똑같이 이렇게 생겼죠. 제가 조립을 해놓은 거예요. 자, 이걸 왜 샀냐? 블루베리 나무를 분갈이 하려고요. 분갈이를 안 한 지 한 2년 됐거든요. 그러니까 올해 블루베리가 열매가 작게 열리더라고요. 원래 킹 블루베리 모종을 산 거라서 되게 커야 되는데 잘 안 열려. 그래서 이제 물어보니까 좀 더 큰 화분에 분갈이를 가을쯤 해주면 내년 봄에 이제 큰 열매가 다시 열릴 거래요. 그래서 이 블루베리 화분을 사다가 이거를 보게 된 거예요. 제가 저 화분을 왜 샀냐. 우리 보통 이 슬립분이 좋다고 다 알고 계시죠? 이렇게 생긴 연질분은 뿌리가 공기랑 닿을 수 있는 면적이 훨씬 적어요. 밑구멍 아니면 여기 윗부분밖에 없단 말이에요. 근데 그래서 이러한 현상이 이 안에 이제 뿌리들이 너무 자라면 막 돌돌돌 말리는 뿌리돌기. 뿌리돌기 나쁜 거예요. 뿌리돌기를 방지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화분이 바로 이런 슬립분이잖아요. 이 화분에 이런 모서리나 여기에 이제 공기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더 많이 내놔서 뿌리돌기를 방지하는 효과가 있다. 그래서 쓰는 게 바로 이 슬립분입니다. 근데 제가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그럼 얘는 더 좋겠는데? <laughs> 우리 제라늄이 과습에 취약한 식물이잖아요. 얘는 도대체 지금 구멍이 몇 개냐고. 그리고 어차피 겨울에 뭐 월동도 안 되니까 실내에서 키울 거 아닙니까? 그럼 내가 그래? 그럼 블루베리만 키우지 말고 이거 제일 작은 걸 사서 제라늄을 <laughs> 키워봐야 되겠다. 또 호기심이 든 거예요. 아주 이걸 사본 거예요. <clears throat> 근데 이게 이제 저도 몰라요. 근데 원리상으로는 잘 자랄 수밖에 없죠. 왜냐, 식물이 이 안에 화분 안에 흙이 50%이고 그리고 수분이 25%, 공기가 25%일 때 가장 최적이래요. 제일 좋은 상태래요. 원래 보통의 식물들은. 그러면 이 슬립분보다 훨씬 더 많은 공기 투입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과습도 예방될 것이고, 공기도 잘 통할 것이고, 여러모로 좋겠다 싶어서 제가 얘를 사본 겁니다. 가격은 얘가 한 개에 3,300원인가 그랬고요. 10개 세트로 사면 19,800원인가 그랬어요. 근데 이번 실험용이기 때문에 3개만 샀어요. 그냥 10개 세트로 사면 더 싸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한참 전부터 분갈이를 하고 싶었던 애가 얘예요. 얘가 이제 유럽 제라늄 그린 부케인데 얘를 제가 너무 흙을 가득 담아놔가지고 물을 제대로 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내가 얘를 분갈이를 해야지, 가을만 오면 분갈이를 해야지 해야지 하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이번에 이제 실험 대상자로 얘가 선발이 된 거죠. 뭐 실험 대상자로 선발이 된 겁니다. 그러면 한번 분갈이를 한번 여기다가 해보고 제가 한번 키워볼게요. 얼마나 얘가 잘 자라는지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가 쓰던 칼이 어디 갔지? 칼이 안 보이네요. <clears throat> 얘가 원래 이만큼 컸었어요. 근데 지금 여름 내내 선반에 있느라고 키를 더 높일 수가 없어가지고 이 윗부분을 잘라가지고 여름에 또 삽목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또 성공을 했답니다. 아, 저는 그린부케는 더 이상 개체수를 늘리고 싶지 않은 아이인데 희한하게 얘는 잘 안 죽고 하여튼 튼튼해. 튼튼해. 근데 꽃은 또 그만큼 또 잘 보여주냐? 그것도 아니에요. 꽃을 뭐, 아이고, 뿌리 다 끊겼네. 이 밑에까지 뿌리가 꽉 찼어요, 지금. 보이세요? 이 밑에까지 뿌리가 꽉 찼어. 근데 뿌리는 끊겼으니까 그래, 새 뿌리 받아가지고 너 다시 한번 잘 자라봐라. 자, 요 상태고요. 흙은 털지 않을게요. 아직도 낮에는 28도, 29도 이 정도 되고 얘가 충분히 큰 화분이라서 뭐 굳이 꼭 뿌리를 털어낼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뿌리 안 털어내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가만히 보니까 얘가 구멍이 너무 커. 그래서 그냥은 안 될 것 같고, 원래도 저는 이제 난석을 배수층으로 쓰잖아요. 그래서 아, 난석을 깔아줘야지 이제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난석을 깔아주면 이제 흙이 새지 않겠죠. 새지 않겠죠. 자, 그리고 나서 여기다가 이제 제가 원래 쓰는 흙, 원래 쓰는 흙을 한번 넣어줄게요. 야, 구멍이 있으니까 구멍 사이로 흙이 막 빠져나와요. <clears throat> 뭐 어쩔 수 없지. 너는 실험용이야 지금. 자, 요만큼 넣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흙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아요. 요 정도가 딱 좋을 것 같아요. 자, 요 정도로 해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런 화분에 제라늄 키우는 사람 있나? 저는 처음 시도해봅니다. 블루베리 화분을 사려다가 이게 이 화분의 장점이 너무 많은 거예요. 예, 그 설명서를 읽다 보니까. 그래서 그래? 그러면 이건 <laughs> 지금 우리 교주님들한테 써야 되겠는걸? 이런 생각을 하고서 지금 써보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름표 꽂아주고요. 이름표 꽂아주고 됐습니다. 자, 여기까지 다 했고요. 자, 그 다음 여러분, 제가 제일 걱정했던 게 뭐였냐면, 이렇게 했을 때 이 물을 주면 얘가 물이 다 구멍으로 빠져나와 버릴까봐 사실 그거를 제일 걱정했었거든요. 한번 우리 봅시다. 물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물을 이렇게, 진짜로 그러네? 물이 막 빠져나와 버려요. 물을 빠르게 주면 안 되겠어요, 얘는. 얘는 물을 막 물조리개로 주면 그냥 물이 계속 이렇게 빠져나오는 거 지금 보이시죠? 그럼 얘는 물을 어떻게 줘야 돼? 저면관수? 저면관수 해야 되나? 아, 저면관수 별로 안 좋아하는데. 저면관수 해야 되나? 저면관수로 한번 바꿔볼게요. 자, 너는 어차피 여기서 나왔던 물이니까 여기 있고, 제 생각엔 이게, 아이고, 죄송합니다. 마이크가 떨어졌어요. 그냥 이해해 주세요. 안 끊고 갈게요. 제 생각에는 얘가 처음에 흙이 딱 고정될 때까지는 이 흙이 계속 아마 빠져나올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얘가 어느 정도 이제 딱 그 고정이, 흙이 고정이 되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덜 빠져나오지 않을까 이런 고민을 하는데, 나 이거 이제 선반에서는 물을 못 주겠는데? <laughs> 선반에서는 물을 못 주고 물 줄 때마다 내려야 될 것 같다는 이런 불길한 지금 예감이 듭니다. 물 줄 때마다 지금 물이 아니에요. 근데 줄수록 제 말이 맞아요. 처음에는 미친 듯이 빠져나오더니 지금 흙이 어느 정도 단단해지니까 물 빠져나오는 양이 줄었어요. 네. 아까는 폭포처럼 쏟아져 나오더니 지금은 그 정도는 아닙니다. 자, 아까 흙을 굉장히 많이 넣었거든요. 이제 무게감이 지금 느껴집니다. 저면관수로 한 5분 정도만 얘를 지금 더 놓고서 제가 한번 얘를 여기다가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린부케. 너는 진짜 내가 엔간하면 다 그냥 무료 나눔 해버리고 막 그랬는데도 너는 우리 집에 아직도 3개가 있어. 넌 정말 대단한 애야. 여름에 죽지도 않아. 근데 그런다고 해서 꽃이 자주 피는 것도 아니야. 너는 참 희한한 녀석이야. 여하튼 넌 참 희한한 녀석인데, 예, 물이 어느 정도 꽉 찼습니다. 물이 어느 정도 꽉 찼고요. 자, 이제 이 정도 상태에서 물을 한 번만 더 줘볼까? 아, 이제 거의 물 안 새는 거 보이시죠? 아까 처음 줄 때하고는 완전히 다르죠? 아까 처음 줄 때는 물이 진짜 폭포수처럼 쏟아져 나왔거든요? 근데 지금 훨씬 덜해요. 야, 기대되는데, 그러면 이 구멍으로 막 뿌리가 나올까요? 어떻게 될까요? 근데 슬리폰 사이로도 나중에 뿌리 탈출하잖아요. 그럼 얘는 막 이 구멍 사이로 뿌리가 나올까요? 나 그게 또 궁금해지네. 여하튼 얘는 물 이미 이제 충분히 먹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상태로 놓고서 한번 이 부분에서 아이들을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얘 하나만 키우면 실험이 이제 실패할 수도 있잖아요. 그쵸? 얘가 갑자기 뭐 무름아서 죽을 수도 있고 뭐 병돌아서 죽을 수도 있고 하니까 얘 말고 하나를 더 만들어 가지고 제가 한번 여기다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흙을 많이 넣은 상태고 얘는 제가 일부러 이렇게 칸을 좀 위로 올렸어요. 밑에 바닥 칸을. 그러면 흙이 다른 것보다 조금 적게 들어가는 원리입니다. 그러니까 화분 사이즈는 이 밑에 받침판으로 조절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받침판도 지금 뭐 이 정도면 장난 아니게 지금 뭐 공기와 공기 투입과 배수가 잘 되는 지금 상태이죠. 네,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블루베리 화분 살려다가 <laughs> 이게 또 마음에 들어가지고 어차피 사는 김에 요것도 세 개를 사봤습니다. 여튼 여러분, 제가 한번 키워보고, 이거 뭐 여기다 키우면 잘 된다는 소리 아니에요. 제가 또 좋아하는 실험하는 겁니다. 실험하는 거고요. 여튼 제가 한번 키워보고 나서 또 한 달 후쯤에 얘는 어떤 특징이 있는지 제가 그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가을이 오긴 왔지만 아직도 낮에는 무덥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아이들 상태가 회복은 아직 안 되고 있어요. 근데 그래도 뭐 딱 한 열흘? 딱 한 열흘 정도만 버티면 진짜 가을일 것 같아요. 갑자기 막 쌀쌀해진, 춥다 이거 느낄 정도의 날씨 될 것 같으니까 우리 다 같이 힘내봅시다. 자, 오늘은 여기서 끝!